11년 9월 종로 7번 문제입니다. 함수 fx를 주고요. 그거에 대해서 뭐 1에서의 미분계수, 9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. 자, 우선 fx를 미분부터 해볼게요. 자, 미분하면 f'x는 제일 첫 번째 이거 x를 미분을 하고 이제 나머지 녀석들은 그대로 다 쓴 거. 그다음 거기에 더하기 두 번째 녀석 x-1만 미분을 하는 거야. 그럼 어떻게 써지겠어? X에 x-2에 x-3에 쭉쭉 가다가 x-9까지 들어와 있겠죠? 그러면 첫 번째 녀석에는 x만 없어진 거야. 그리고 두 번째 녀석에는 x-1만 없어지는 거야. 이거 미분했으니까. 그 다음 세 번째 녀석에는 뭐만 없어질까? x-2만 없어져야 되겠죠? 그래서 x에 x-1에 뭐 x-3에 곱하기 쭉 가다가 x-9까지. 자, 더하기. 자, 이런 식으로 계속 미분을 하다가 이제 제일 마지막 거에는 x-9만 미분을 하겠죠? 그럼 x-9만 없어지고 나머지 녀석들은 다 살아남아 있을 거야. X에 x-1에 x-2에 쭉쭉 그 다음 x-8까지 이렇게 x-8까지 써내실 수 있을 겁니다. 됐죠? 그럼 f'1부터 찾아볼게요. f'1이라는 녀석은 내가 x 대신에 1을 집어넣는 거야. 그럼 너한테 1 집어넣으면 없어지죠. 그러니까 여기 1 넣어서 얘가 0이 되니까 항 자체가 없어지지. 대신에 이제 너한테 1을 집어넣으면 안에 x-1이 없기 때문에 여기 1 넣어서 1. 자, 그 다음 건 1 넣어가지고 1-2. 다음 건 1-3. 다음 건 1-4. 이런 식으로. 자, 곱하기 쭉 가시다가 마지막에 1-9까지. 자, 연산해 보시면 요거 마이너스 1이죠. 다음 마이너스 2, 다음 마이너스 3, 그리고 마이너스 4 곱하기 쭉 가다가 제일 마지막에 마이너스 8까지. 그럼 이 녀석은 문제시 되는 게 빼기인데, 빼기가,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1부터 8까지 총 8개 곱해졌지. 짝수개 곱해졌어요. 그럼 음수가 짝수번 곱해졌을 땐 그 녀석이 없어지는 거야. 그래서 남은 게 그냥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쭉 곱하기 8까지고요. 이거는 우리가 8 factorial이다 라고 얘기하실 수 있습니다. 8팩이에요. 자, 다음 f'9 볼게요. f'9는 x 대신에 9를 넣어야 돼. 근데 얘는 항에 x-9가 살아있지. 그럼 이건 없어지는 거야. 그 다음 건 여기에 9를 집어넣으면 너도 x-9가 여기 살아있기 때문에 없어지죠. 그 다음 항도 마찬가지야. 얘는 x-9가 살아남아 있기 때문에 없어져요.
됐나? 그러면 이제 제일 마지막에 미분한 요 x의 x-8 요 녀석 빼고는 나머지 녀석들은 전부 다 x-9를 인수로 가지고 있을 거야. 얘 빼고는 x-9를 인수로 전부 가지고 있을 거라고요. 그래서 너한테 9를 넣으면 이것들은 죄다 사라지는 거야. 0이 돼가지고. 0이 돼서 사라지고 이 녀석만 살아남을 수 있는 거다. 그래서 9를 집어넣으시면 이제 이거 9죠. 그 다음 건 9 빼기 1이니까 8. 자, 다음 거 9 빼기 2니까 7. 다음에 6, 다음에 5 곱하기 이런 식으로 쭉 가시다가 마지막에 너한테 9 집어넣으면 이거 1 될 거예요. 즉 9팩만 남는 거죠. 1부터 9까지 곱해주세요. 됐나요? 그럼 내가 이제 궁금해하는 f'1분의 f'9는 8 factorial 분의 9 factorial이다 라고 할 수 있죠. f'1분의 f'9 연산 결과 9가 되는 거죠. 그 전에 그 9팩이라는 녀석은 9 곱하기 8 곱하기 쭉 가다가 2 곱하기 1. 자, 8팩은요. 8 곱하기 7 곱하기 쭉 가다가 2 곱하기 1. 자, 이거랑 이거랑 서로 이제 완전히 약분이 돼버리는 거죠. 그리고 남은 게 9인 겁니다. 됐죠? 그래서 정답은 9예요. 5번이 답이에요. 끝.